네, 이번 시간에는 파트 4 코넥스 시장하고 KOTC 시장인데 코넥스 시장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끝이 보이네요. 이게 <laughs> 어떻게 이걸 다 하나 했는데, 네, 그래도 일단 마무리는 지어야 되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이건 하고 이제 다음부터는 또 다른 거로 이제 하게 되겠지만, 네, 일단 이걸 마무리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코넥스 시장 좀 많이 실제 거래를 안 하기 때문에 많이 생소하실 텐데, 저도 그렇고 이거를 여기 공부하면서 처음 알게 됐어요. 코넥스 시장이 있다는 거를. 자, 보겠습니다. 초기 중소기업 벤처기업의 성장 지원 및 모험자본 순자본 체계를 위해 개설됨. 자, 이거죠. 자, 중소기업 벤처기업을 육성하기 위해서 만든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를 거래소가 개설하는 증권시장이라는 거를 알고 있으셔야 되고, 중소기업만 상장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런 거 알아야 되고, 특성 보시면 특성 요 세 가지 알아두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네요. 아무래도 문제 풀게 상장 대상의 제한 및 진입 기준을 완화했다. 아무래도 이제 코스닥, 코스피보다는 그렇다는 얘기죠. 좀 비교할 때 코스닥, 코스피 뭐 좀 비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장 회사 부담 완화 이런 거, 공시 의무, 기업 지배구조 측면 완화, M&A 지원 이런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으니까 어차피 여기 사지선다 시험 문제고 하니까 네, 문제 내기 좋을 것 같네요. 코넥스 시장의 특성 큰 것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자세하게 내진 않을 것 같고, 저도 문제 풀었을 때 기억 이거 한 문제 나왔나 두 문제 나왔나 잘 모르겠네요. 자, 개요 간단하게 보시면 2015년 7월 기술평가 기업을 위한 상장 특례제도와 함께 지정기관 투자 제도를 도입했다. 그냥 지정기관 투자자 제도 도입, 지정 자문인의 상장 적격성 판단.
코넥스시장 상장에서는 지정 자문인이 기업의 상장 적격성을 판단하고 거래소에 의한 심사는 최소화했다. 네. 얘네들이 먼저 하고 거의 적격하면 거래소에서는 간단하게 승인해주는 그런 방식인가 보죠. 상장 신청 이후 신규 상장까지 소요기간을 15영업일 이내로 크게 단축했다. 그전에는 며칠이었지? 기억이 안 나네. 40일인가? 일정 요건을 갖춘 기술평가 기업 또는 크라우드 펀딩 기업의 경우 특례 상장 제도에 따라 지정자문인 선임계약 없이도 상장이 가능하다. 요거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회계기준 및 지배구조 준수 의무 완화했다. 증선으로부터 외부 감사인의 지정을 받고 한국 채택 국제회계 기준을 도입하는 의무를 면제를 했다. 사외이사 및 상근감사 선임 의무 면제. 이런 의무 면제 이런 거 완화했던 이런 상장제도에 대한 부분인데, 이거 문제 내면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laughs> 혼란스러워가지고. 좀 큰, 개인적으로는 봤을 때는, 좀 큰 틀, 큰 흐름만 좀 보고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이거를 세세하게 낼 그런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시험 성격상, 요런 거, 저 같으면 요 나번 같은 거를 좀 집중적으로 볼 것 같아요. 다음, 보호예수 및 완화 수수료 면제 를 했다고 하고, 특례 상장으로 상장한 기업에 한하여 상장에 동의한 기관 투자자에 대해 6개월간 보호예수 의무를 부과한다. 이건 예외사항이고, 자, 상장 요건. 상장 요건은 크게 외형 요건과 질적 요건이라고 나눠져 있네요. 그래서 좀 완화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매출익, 순이익 등 재무 요건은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특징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최소한의 요건만 적용했다. 상장기업, 중소기업에 해당하고, 주식 양도 제한 내용이 없고, 감사 의견 적정, 지정자문인 1사와 선임계약을 체결할 것, 특례상장의 경우만 제외, 액면가액은 이렇게 된다. 이 정도만 갖춰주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질적 요건, 거래소는 질적심사를 수행한다. 부적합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만 보는 거죠. 지정자문이 한다는 거죠. 이거는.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 이런 것만 좀 주의해서 보시면 문제 푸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상장 절차. 코넥스시장에서 직상장의 경우 상장 신청 이후 최초 매매거래 개시일까지 소요기간은 약 15영업일이다. 상장 신청 이후 15영업일이면 아까 나왔던 건데 공모나 사모 방식을 통한 거는 좀 더 길어날 수 있다. 그래서 여기 비교표 있는데 여기 나왔네요. 사전 준비 기간이 있고 그 다음에 예비 심사 청구 한 이후로부터 한 100일간까지가 소요된다면 여기는 15일간 신규 상장 신청 이후로 15일 정도면 굉장히 짧은 기간에 끝나게 되네요. 요 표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정자문인에 의해서 사전 준비가 다 끝나게 되고 이렇게 되고 좀 비교 보면 요게 빠졌죠? 중간 부분 상장 예비심사 청구에 대한 부분이 빠져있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정자문인 제도. 지정자문인은 상장 예정 법인의 상장 적격성 심사, 상장 후 자문지도, 공시, 신고 대리, 기업의 정보 생성 및 시장에서의 유동성 공급 업무를 담당한다. 코넥스시장 법인은 상장 기간 동안 지정자문과의 선임계약을 유지해야 하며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에는 30 영업일 이내에 다른 지정자문과 계약하려면 상장 폐지 요건이라고 되니까 지정자문인을 꼭 구해야겠네요. 요거 기간 가지고 문제 내는데 실제 이거 문제 풀 때 저는 시험장에서 문제 풀 때 좀 많이 이것 때문에 혼동스럽더라고요. 특례 상장 제도. 일정한 요건을 충족하는 기술평가 기업, 크라우드 펀딩 기업이 지정자문인 선임 없이도 가능하다는 거죠. 특례 상장 제도는 지정자문인 선임 없이 가능하다는 거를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자, 상장 신청일로부터 40영업일 이내. 여기 영업이 다르네.
그 다음에 크라우드 펀딩 기업의 경우 15 영업 이내 심사 결과를 확정한다. 기술평가 기업은 상장에 속하는 사업연도를 포함하여 2개 사업연도, 크라우딩 펀딩 기업은 3개 연도, 여기 또 차이가 있네요. 지정자문인 계약을 체결을 해야 되네. 상장할 때만 그러고. 여기 2개 사업연도. 절차 한번 보면 기술평가 등급 BB 이상 동의를 했을 때 신규 상장 신청을 가능하고 상장 심사한 다음에 전문, 이거는 그냥 넣어봤습니다. 자, 상장 폐지. 재무상태 경영성과에 관련한 상장 폐지 요건은 적용하고 있지 않다. 일반적으로 적용하고 있지 않은데 그래도 너무 부실기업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지정자문이 계약 여부를 퇴출 요건에 추가했다. 계약 안 하면은 퇴출 상장 폐지 요건에 해당한다는 얘기죠. 상장 폐지 요건, 즉시 상장 폐지, 특정 상장 기업의 지정자문이 미선임, 감사의견, 공시서류 미제출, 기업설명 미개최, 이전 상장, 이전 상장하기 위해서 이제 상장 폐지하는 거죠. 그다음 기타, 이런 식으로 있는데, 한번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3번 공시제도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코넥스 시장에서는. 자, 반기 분기 보고서 제출 의무는 면제한다. 근데 대신에 IR 개최는 연 2회 이상 분기 보고서를 제출하고 지정자문인의 기업사항 보고서 제출은 반기 보고서를 대체하는 것을 의무화했다. 자, 대신 이거를 면제를 하되 대체하는 걸 했죠. 기업설명회 IR, 그 다음에 지정자문인의 기업 현황 보고서 제출로 대체했다 이 얘기죠. 이런 것들을 위해서 공시 대리인 제도를 도입도 했다. 공시제도, 주요 경영상황 의무 공시, 상장 폐지 등 주요 사항 보고서, 지배구조 변동, 배임 횡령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조회공시. 주가 및 거래량 급등에 따른 조회공시는 적용하지 않는다. 확정, 부인, 미확정으로 구분하여 답변 3단계로 하네요. 오전인 경우에는 당일 오후, 오후인 경우에 다음날 오전까지 답변하고, 매매 정지가 수반된 경우에 특이사항이 있으니까 이런 경우만 다음날 6시까지 답변이 가능하다. 그다음 자율공시. 요거 좀, 이거 말장난으로 문제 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의미공시사항이 대폭 축소된 만큼 자율공시가 확대되었다. 근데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부분이니까. 근데 공시를 하게 되면은 불성실 공시에 대한 책임이 부과되니까 가급적 많이 안 하려고 하겠죠. 기업설명회 개최 의무, 기업설명회를 개최할 경우 일시 장소 내용 등을 공시해야 되고, 개최 결과를 개최일 2일까지 거래소에 신고해야 된다. 개최 결과 신고해야 된다네요. 상장 범위는 반기마다 기업설명회를 개최해야 되며 2반기 동안 연속하여 개최하지 않거나 3년 동안 4회 이상 개최하지 않은 경우 상장 폐지의 사유가 된다. 이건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자, 불성실 공시에 대해서는 어떤 제재를 하냐, 의의랑 유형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시 불이행, 공시 번복, 그 다음에 공시 변경. 이거는 공시 변경은 적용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이런 것들, 공시 불이행과 공시 번복에는 어떤 것에 제재를 취하는 건가 보면, 불성실 법인 지정 예고 및 벌점 부과될 수 있고, 누계벌점 일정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상장 적격성 실질 심사 사유에 해당된다. 이런 이제 불성실 공시에 대한 제재 조치를 한다는 얘기죠. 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공시제도에는 다 있는데, 주요사항 공시, 조회 공시, 자율공시, 기업설명회 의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조금 차이점, 유가증권 코스닥과 좀 차이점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코넥스 시장 매매제도. 매매제도는 원칙적으로는 동일하게 운영한다. 경매매제도, 유동성 공급자 지정 의무화 등을 마련하고, 호가 종류를 지정가, 시장가로, 시정가? 시장가? 시장가 같은데 이거? 제가 시장가가 맞네요. 두 가지로 단순했다. 요거 그러니까 차이점 위주로 공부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 드네요. 프로그램 매매 제도도 도입하지 않았으며 제한적으로 도입했다. 이런 부분, 그러니까 차이점이죠. 매매수량 이건 동일한 거 안 봐도 되고, 지정호가, 시장호가 두 가지만 하고, 이거는 5단계 체제, 그 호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있죠. 가격대별로 10,000원, 10,100원, 12,000원, 13,000원 이렇게 해가지고 5호가 위, 5호가 밑에 이렇게까지. 그 다음에 가격 제한폭은 15%입니다. 지금 기준가 대비 15%로 제한. 코스피와 코스닥은 30%죠. 그러니까 요게 차이가 있네요. 이런 것들 이제 문제 내기 좋으니까 알아두시고, 이거 예외사항 시간의 대량 매매의 경우 30%까지 확대 적용한다네요. 실제 이거로 매매를 안 하니까 좀 와닿지는 않는데, 매매 체결은 연속 경쟁 매매 방법 접속 방식으로 한다. 경매매 제도, 매도 측이 1인 단수이고 매수 측이 복수인 경우에 한해서만 도입한다. 경매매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이게 매도 측이 단수 복수 다 되고 매수 측도 단수 복수 다 되는데, 여기서는 매도 측이 1인 단수, 매수 측이 복수인 경우에 한해서만 경매매 제도를 도입한다고 하고요. 대량 네트워크 K블럭스를 통해서 한다는 얘기고, 요 최소 매도 수량 요건을 충족해야 되며 신청자는 최저 입찰 매도 희망 가격을 제시해야 됨. 이런 요건이 있어야 성립이 된다는 얘기죠. 경매매 시간은 직전 거래, 매매 거래일 장종료부터 16시 30분까지 3매매 거래일 전일로 장종료부터 17시 30분까지 확대 운영함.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경매매 제도까지 문제를 낼 것 같진 않은데, 조금 이런 부분만 차이점 위주로 좀 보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최소 수량 신청, 아까 좀 이걸 표로 정리한 부분인데, 가격 범위, 이런 거 신청 방법. 필요하신 분들은 교재 있으면 교재 보시면 되고, 없으신 분들은 이거 멈춰놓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하네요. 그래서 경매매 매수 주문 및 접수 및 매매 체결 이런 거 쭉 나왔는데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가 시험 볼 때는 이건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경매매 관련해서는. 그냥 참고로 좀 봐두시면 될 것 같고, 시간이 만약 남으면 좀 공부하면 좋지 않을까. 근데 굳이 이것까지 다 공부하려고 해서 기존에 있던 걸 혼란스럽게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 예탁금 제도 최소 3천만 원이며, 최소 3천만 원이랍니다. 기본 예탁금. 충분한 위약금이니까 투자 전문 인정기간 면제도 해주네요. 면제 사항이 있네요. 전문 투자자 이런 사람들. 예탁금은 매수하라는 경우에만 적용된다는 얘기죠. 매도는 언제든지 이거와 상관없이 가능하고, 소액 투자 전용 계좌 제도가 있네요. 연도별 납입금액 3천만 원까지는 예탁금 수준과 관계없이 투자 가능. 이거를 의미한다고 하네요. 자, 동계좌에 대해서는 기본 예탁금 규제가 적용하지 않는다. 1인 1계좌만 가능. 저도 좀 막 투자 잘 하고 범위가 스펙트럼이 좀 넓어지면 이런 코넥스 시장에서도 거래를 하게 될 날이 올까요? <laughs> 네, 여기까지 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코넥스 시장.